욕실 청소가 이렇게 편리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화장실 청소솔 틈새 브러쉬 2인치 1은 욕실 바닥의 빈틈과 구석, 모서리까지 완벽하게 청소할 수 있는 혁신적인 도구입니다. 브러쉬와 밀대 기능이 하나로 결합되어 있어 다양한 공간에 맞춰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좁은 틈새도 꼼꼼하게 닦아내 청결함을 극대화합니다. 이번 달까지 43% 할인과 함께 거치홀더를 무료로 증정해 실용성과 경제성까지 뛰어납니다. 실제 구매자들은 구석구석 깨끗해져서 욕실이 새로워진 느낌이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어 믿고 선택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청소 시간을 줄이고 깔끔한 욕실 환경을 원한다면 이 제품이 최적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